해두고 갈게요. 그 일단 일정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오늘만 자 금요일로 그 진행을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제가 제가 그 대학원 그 수업 일정이 화요일하고 자 목요일이 어 대학원 일정이 되겠고요. 그래서 어 이제 기존에 이제 목요일은 어 사실상 그 진행하는데 이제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어 수요일로 자 변경을 해서 이제 이 스터디를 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렇게 그 참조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지난주에 언급해 드렸던 그 윤재림 부분, 그 저기 전라도 그 보성 지역에 있어 가지고 그 산림 그 복합, 자, 산림 그 복합 경영단지에 대해서 어 굉장히 좀 모범 사례로서 어, 시설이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국립산림과학원장이라든지 산림청, 그리고 산림조합 저 중앙회장도 그 다녀가면서 어 실제적으로 이제 모범 사례로서 어 진짜 모범할 만한, 그리고 어 참고할 만한, 예, 그런 그 어 시설이 되겠는데, 어 제가 여기 그 회장님하고 연락을 해보니까는 어 일단은 어 추석 이전에는 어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어 좀 방문을 하기 어렵고, 추석 이후에 그 연락을 달라는, 예, 그런, 그렇게 연락을 하고 이제 협의를 어, 진행을 해 나갈 건데, 아마 추석 그 이후면은 그 마지막 주가 이제 구월 이십사일 그 토요일이 어, 될 거나 아니면은 어, 부득이하게 시월 달로 예, 넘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것 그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혹시나 어, 참여 의사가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어, 연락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어, 제가 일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든지, 아니면은 그 블로그에 제가 이제 그 날짜가 확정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그 블로그에 이제 그 스터디 일정 공지처럼 그 블로그에도 공지를 해 놓을 테니까는 그 참여할 그 의사가 있으신 분은 뭐 댓글로서 그 의향을 나타내 주시, 주신다든지, 예, 그렇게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가보려고 하는 데가 그 이번에 그 태백산 그 국립공원에서 그 이번에 그 기사에도 한번 나왔었죠. 그 일본 이깔나무, 그러니까 낙엽송에 대해서 어 일본 나무라는 이유로 그, 오, 그 전체 면적의 십이 퍼센트에 대한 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면적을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싹 벌채를 하고 그 소나무라든지 참나무로 그 대체를 하려고 한다는 이제 그런 그 기사를 보면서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비판을 받는, 예, 그런 그 모습을 봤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태백산 국립공원을 제가 어, 이번 주에는 이제 비가 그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참여를 못하고 그 다음 주 토요일쯤에 그 현재 그 방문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, 구월사님께서도 그 참여 의사를 밝히셨고, 그리고 구월사님께서 여기 태백시에서 좀 가깝기 때문에 그 뭐 숙식이라든지 그 부분은 그 좀 그 잡아주신다고, 예, 그렇게 그 협조를 그 예, 약속을 해주셨고, 그리고 어, 기회가 된다면은 또 이제 그 강원도 정선에 그 신우석 그 산림 그 기술사 사무실에 그 이종붕 기술사님입니까? 예, 그 구월사님하고 어, 개인적으로 이렇게 또 그 아는 그런 그 지인 그 관계로 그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어, 시간 그 기회 봐서 예, 그 한번 그 기술사 사무실에 그 방문을 해서 또 기술사님한테 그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에 대해서 뭐 피드백을 그 받아보고, 그리고 이제 또 혹시나 필기 그 과정에 있어 가지고 또 조언을 이제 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같이 가셔서 어, 조언을 구해보는 것도 예, 좋지 않을까, 예, 그런 그 생각을 예, 가지고 있고 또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이 태백산 국립공원은 제가 이 방송 끝나는 대로 어, 일단은 그 공지를 예, 하도록 할 테니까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이제 그 다음 계획을 하고 있는 게, 자, 충남 그 태안에 그 인공 그 콘크리트 그 구조물로서 그 모래 그 침식을 방지하기 위한 예, 그런 그 시설을 했다가 어, 생태계가 이제 뭐 단절이 된다든지 종다양성이 감소하는 그런 그 단점으로 인해 가지고 어, 최근에 이 인공 그 콘크리트 구조물을 싹 철거를 하고 어, 퇴사 울타리 그 구조가 되겠죠. 천연자재 울타리를 어, 설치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이번에 음, 그 다시 기존에 그 보기 힘들었던 그 종다양성이 어, 풍부해지고, 예, 그런 그 생-, 해안 생태계가 어, 다시 살아나더라 하는 예, 그런 그 기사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충남 태안의 그 울타리 그 시설지도 한번 그 방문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어, 이 부분도 크게 그 현재 그 윤제림과 태백산 국립공원 충남 태안에 대한 그 울타리 설치 지역 그걸 이제 제가 이제 그 방문을 해보면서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그 이 스터디에 대한 어, 콘텐츠를 좀 더 이제 다양화하고, 그리고 음, 어, 보통 이제 일반 그 산림 사업이라든지 이제 그 우리 그 산림업에 이제 종사를 하면서 어 쉽게 이제 사실 좀 접하기 어려운, 예, 그런 그 부분이기도 하겠죠. 이런 부분을 어 제가 이제 기회가 된다라면은 아예 이제 그 동영상으로 뭐 촬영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따로 이제 뭐 유튜브에다가 또 이제 뭐 별도로 게시를 하고, 그리고 또 이제 또 제 그 개인적인 그 생각들을 일종 이제 그 칼럼화해서 어 한번 어 글로써 또 정리를 해서 어, 적어 보려는 그런 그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는 어, 혹시나 어, 직접 그 이 현장에 그 참여할 그 의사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어, 저한테 말씀만 해주시면은 어, 제가 예, 같이 가서 이제 또 토론도 해보고, 예, 그렇게 예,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어, 뭐 지역 뭐 여건상 어, 뭐 거주지하고 이제 여기 현장하고 좀 굉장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어, 참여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, 향후에 이제 뭐 제 이제 블로그에 이제 뭐 칼럼을 통해서 이제 한번 그 글을 한번 보신다든지, 예, 그렇게도 어, 간접적이나마 어, 경험을 해 보시고, 또 아니면은 또 개인적으로 이제 시간 낼 때 이제 그거를 통해서 직접 현장을 가서 한번 그 산림 그 기술자로서 한번 고민을 해보고, 예, 그런 것도 어, 좀 더 좋지 않을까, 예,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일단은 어, 다음 주에 어, 일단은 어, 다음 주 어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금요일 한 오후쯤에 그 출발을 해서 어, 그 전날에 그 태백에서 묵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토요일 오전에 어, 이제 국립공원을 그 둘러보려고 지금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제 거기에 이제 맞추어서 이제 혹시나 그 여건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신청을 뭐 연락을 주시면은 어, 제가 그때 이제 따로 이제 또, 또 어떻게 또 시간이 또 뭐 조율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시간 조율을 통해서 어, 진행을 하도록 예, 해보겠습니다. 예. 어, 그러면은 그 혹시 이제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부대되는 뭐 질문 사항이라든지, 어, 뭐 혹시 뭐 아니면은 좀, 어, 뭐 건의할 사항이라든지 혹시 뭐 고려해 주실 하는 뭐 그런 사항들 있으시면은 어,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역시 뭐 의문 그 사항은 없으신가요? 음, 예. 그러면은, 어, 없는 걸로, 예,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예, 그러면은, 어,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이제 그 일정을 이제 변경을 해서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그 스터디를 그 진행을 하는 걸로, 예, 그렇게 그 계획을 예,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, 아니요. 그 다음 주 수요일 바로 진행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어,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추석 기간, 기간이기 때문에 한 주는 쉬고, 그 다음 주부터 이제 또 이제, 그러니까는 다음 주 구월 칠일이 되겠죠. 예. 구월 칠일에 어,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월 구일 이제 제가 오후쯤에 그 태백에 어, 가는 걸로, 태백에 가서 어, 그 다음날 구월 십일 토요일에 어, 국립공원을 이제 둘러보는 걸로, 예, 그렇게 계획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그 제가 이제 준비해온 문제는 이제 다음 주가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혹시나 어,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어, 같이 여기 스터디에서 같이 좀 풀이를 해봤으면 하는 문제가 있으면은 신청을 주시고요. 만약에 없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그 백, 그 십 회 시험부터 이제 역으로 그 다음 이제 뭐 백팔 회, 예, 이렇게 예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다음 주 진행 방법은 예, 그 다, 다다음 주, 그러니까는 추석 그 주간에는 쉬고, 그 다음 주 구월 이십일일부터, 예, 그때부터는 이제 백십 회 문제를 예, 한번 그 진행을 해보는 걸로, 예, 그렇게 예, 계획을 잡도록 할게요. 그리고 혹시나 어, 이제 그 개인적으로 이제 한번 좀, 어, 이 스터디 그 문제풀이에서 진행을 해봤으면 하는 문제가 있으면은 어, 저한테 뭐 개인적으로 뭐 메일이라든지 뭐 쪽지라든지 어, 뭐 댓글이라든지 주시면은 어, 제가 또 선정을 해서 어, 준비를 하도록, 예, 그렇게 한번 계획을 예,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그리고 또 뭐 그 외에 그 혹시 뭐 질문사항 이제 없으시죠? 예. 그러면은 어, 다음 주 수요일, 그러니까는 어, 구월 칠일 어, 예, 한 번 더 이제 그 문제풀이 진행하고, 어, 그 주에 또 이제 그 어차피 그, 그 주 금요일에 제가 이제 태백산을 갈 거니까는 그때 또 오늘 그 씨에스더블유님께서 뭐 개인적인 그 사정이 있으신지 참여를 안 하셨는데, 예, 그렇게 예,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예, 그럼 오늘 그 하루 또 두 시간 동안 예, 수고하셨고요. 예, 그러면은 어, 다음 주 수요일에 예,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수고하셨고요. 예, 고맙습니다.